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이번에는 오랜만에 페이데이2 카운터핏 데스 센텐스 라우드 한번 해볼거예요 그럼 한번 시작해봅시다 아 hey, you know? yeah, oh, 너무 오랜만이라 잘 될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초반에 초반에 그 암호 해킹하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좀 조용하게 진행할 거예요 난 여기까지는 조용히 야, 나왔다 가자 오우, 고기 맛있겠다 어. 가자 이 친구 옆에 있고 일단 좀 주변을 둘러봐야 돼요 왜냐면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쪽으로 이렇게 점프해서 넘어간 다음에, 저쪽 밑으로 이렇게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 왜냐면 암호 해독하는 게두개에 있으니까, 네, 여기까지는 조용히 진행 진행. 친구가 입문 열어줬죠. 그럼 여기서 right. 쓰고 okay. 친구 the the you it. 잡고 아호 회복하고 옆으로 옆으 오씨 되찍뻔했죠 쪽으로 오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서 안 걸려서 안 이걸 안 걸려 자 여기까지는 굉장히 조용히 진행되죠 됐고요 이제 네, 여기서 걸릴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아, 수영장 안에 이제 크로바가 있는데 그거 주우러 가면 무조건 걸릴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일단 암호 해독하는 것 까지 조용하게 진행하도록 합시다 시 이제 시체 걸렸죠? 한테 전화가 어디서 울리는 거죠? 전화 가 어디서 울리는 거야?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죠? 아직 경찰 안 왔을 때. 제 어? 크로바 어디 갔어? 야 크로바 어디 갔냐? 어 큰일났네. 크로바 저기는 것밖에 모르거든요. 수영장 안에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나 죽인 적 없어 지가 맞은 거지 아 여기 딱다크로가 찾았죠 찾았으면 이제 잽싸게 옆으로 넘어갑니다 여기 여기 아 저쪽도 암호 해독해야 되지 이 네, 저기 암호 해독하고 그때 들어갑시다 됐죠? 들어가요 들어가 여기 아마 이제 함정이 있을텐데 C4가 없나? 없나보네요 가끔 시포 함정 설치돼 있는데 하고 얘도 열어주고 열어줄 필요가 있나 싶은데 일단 열어주고 저거 뭡니까? 아! 이 친구 인질 잡아야 되는데 일단 한번 장전해 주고, 빨고 쭉 달려가서 오 살았죠. 살았죠. 이거 이거 설인가 뭔가 해 주고, 저쪽까지 또 가서 아니 왜 이런 질가에 도 돌체 어 일단 일단 쓰러져도 오브젝트는 해결했어요. 쪽으로 가서 여기서데이크고있네어 가고, 어, 가고. 아야야야 야, 잠깐만 한 명. 아니야 아니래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 손을 들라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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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줘. 아니, 이 친구 빨리 잡아야 되는데, 왜안 쓰러져? 그죠? 그냥 잡고, 이 뭐야? 왜 여기 있어? 그릴. 이거 하나 먹어주고요. 심심하니까. 어차피 많아요. 저 뭐야? 저 뭐야? 뭐지 많아? 야뭐 계속 물려와. 아니 선생님들 제발. 아니 그만 좀 오세요. 예. 아니 안방갔다고 그만 좀 오라고. 아니 아니 힘들아 그만 좀 오세요. 아니 아니 힘들어. 그만 좀들려 오세요. 그만 좀 아니 아니 제발. 아니 저 나가야 되니까. 예. 아니 아니 저 나가야 돼요. 서, 이제 손이 안 받아 문 닫았다고. 영업 끝났다고 빨리 나가라고. 아니, 나가라고. 아니. 아니, 님들! 아니, 제발! 님들아, 아니, 예? 아니, 그만 나가세요. 아니, 저거 빨리! 설치를 해야 된대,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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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그렇지. 어? 오랜만에 하니까 스킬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이게 바로 6초의 기적. 6초 만에 오브젝트 딱 연결하고, 아, 저거 뭐야. 뭐 여기도 있네. 아, 오브젝트를 딱 연결하고. 드릴 끝나면은 물 채워서 퍼뜨린 다음에 가면 됩니다. 참 쉽죠? 뭐야? 와, 이게 뭔데 여기서 존버하고 있냐? 인성이 터졌네. 어? 인성이 터졌어. 36초. 어우, 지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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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또뭐 왔다. 와, 야, 왔다, 왔다. 인질 한명더 잡아줘. 야, 이 바, 무거운 발자국 소리 뭐냐? 무조건 탈출이 목표예요. 돈안 만듭니다. 돈만 들고 칠 거예요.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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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에, 뭐, 샷건이 굉장히 좀안 좋아지고. 돌격 소총이 좀 좋아졌다고 하는데 사실 잘 모르겠고요 저는 돌격 소총을 지금까지 안 썼는데 이번에 버프를 받았다 그래서 한번 써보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RPK고 이 경기관총인데 얘도 또좀 좋아졌다 그래갖고 지금 써보고 있거든요 예전에 이제 k s p 가뭐 그거 썼던 것 같은데 아 저것도 갖고 와야 돼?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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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선생님. 아니, 제발. 아니, 잠깐만. 아, 이 기막을 하고 있네. 아이고. 이쪽으로 숨어갖고. 왜안 잡히냐 왜? 얌전히, 얌전히 수도 연결하고 뭘 방어해야 되는 거지? 수도를 방어해야 되는 건가? 모르겠어요 저도 수도를 방어해야 되는 건지 태를 방어해야 되는 건지. 아 근데 이게 게, 의외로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 예전에 쓰던 경기관총보다 야 여기 앞에 야 이거 앞에다가 이거 실화냐? 여기서 쓰러집시다 오야 죽음의 회색 떴다 큰일 났다 야, 여기서 뒤지 끝난다 여기서 뒤지 끝난다 여기서 뒤지 끝난다 오! 야! 뒤질 뻔 했어! 와! 한 번만 더 다운이었으면 끝이었는데 와! 매, 중간에 매직맨 모아갖고 살았어요 와! 진짜 절체절명 순간이었다 근데, 좀 약간, 연사력이 좀 느려요. 야 저, 저, 거기잖아. 그, 기계, 그 뭐냐? 그, 총 있는 거. 기관총 있는데, 와. 아, 이거 못깰것 같은데? 아, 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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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다. 티어, 도망쳐. 아. 와, 이거 너무한데? 여기서 지켜야겠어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대가리만 머리만 쏙 내밀고 어 나도 반갑고 아 이거 총낭비일것 같은데 아쏙 쓰러졌네 아좀 살려 어휴, 어, 화장실에 4명이나 초밥 터진대요. 경기장기 모여갖고. 어? 뭐 하는 거야? 아니, 25명, 이 야. 인원 초과야, 나가. 안 보지도 않고, 그냥 쏘기. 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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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비켜, 비켜. 비켜. 오, 야, 뭐야, 여기 물이 뭐 렇게 많아. <laughs> 무시하고 그냥 달려요, 일단. 달려. 자. 터뜨리고요. 좋았어. 공판 어, 해서 어떻게 한다? 핀다. 우리에게 돈 같은 거 필요 없어요. 무조건 탈출이 목표입니다. 추가 돈뭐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살려 빨리. 나다 벌써 세번 쓰러졌나봐요 벌써. 맞고 쪼고 달려요. 야, 탈출 어디야? 아니, 아니, 그냥 비켜, 비켜, 비, 아니, 비켜. 비켜. 아니, 비 몰라, 아플라버려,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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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대곰탕이다. 돔 황차. 어디야? 돔 황차. 대곰탕이다. 돔 황차. 돔 황차. 돔. 돔. 돔돔. 돔 돔. 돔 돔. 돔 돔. 돔 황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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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 황차. 돔 황차. 돔 황차. 자 이렇게 카운터핏 데스 센테스 라우드로 한번 해봤어요 오랜만에 야, 오랜만에 했는데 임무가 짧아서 그런지 굉장히 쉽게 <laughs> 두, 번, 두 번이나 회색을 봤는데 아, 쉽게 어쨌든 뭐 게임 오버에 비협을 느끼지 않고 깼어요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찾아록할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부탁 할게요 바이바이